여울아. 여울이는 보면 볼수록 귀엽네. 역시 나의 신부, 나의 와이프, 여울땅. 갑자기 메시지 카드가 와서 놀랐으려나? 내 나름의 서프라이즈 이벤트라고. 그들은 지금 어떤 표정을 짓고 있을까? 기뻐서 미소 짓는 얼굴 떨리면 오늘 밤 푹 잤어. 잭슨아! 아파. 잭슨아! 아, 이래서 잭슨이 하는구나. 역시 나의 남편 잭슨. 준이야? 이건 내 예상과 좀 다른 건데. <laughs> 준이야, 너 그런 쪽이었니? 자, 시청자분들 옷 컨테스트 한번 해봅시다. 나 이런 옷 있다. 자랑 컨테스트 갑시다. 아이고, 어떤 손님이 오실까? 바로 오시네? 로따뚜이. 바로 그 예비군. <laughs> 뭐야, 저 마이클 잭슨은! <laughs> 뭐야! Happy New Year. <laughs> 조타로 아니야, 조타로. 다 오신 것 같은데 여기 줄 서. 다들 줄 서. 야야야야야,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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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다들 옷 준비한 거 있으시죠? 아니, 야, 조조 패션들이 왜 이리 많냐? 뭐야, 얘들아? 다들 어디 갔니? 얘들아? 자, 여러분들, 이게 전부인 것 같으니까, 자, 이제부터 하나하나씩 패션쇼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마침 딱 좋네. 여기서 여러분들의 패션을, 자, 여기서 한 줄씩 쓰세요. 여러분들, 여기서 지금 더 보시는 것 같아요. 옷을 맞추는 것 같아. 어? 저 뭐야? 바요 뭐야? 바요 뭐야? 동, 물, <laughs> 설마. 에 설마! <laughs> 자, 다음 가세요. 다음. 다음 뭐야? 다음 예비군. 현직 군인이신가? 아니면 예비군인가? 아, 로따뚜이님 군인 생활복 예비군. 자, 패션쇼 한번 선사해주세요. 어떤 패션이냐? 한번 보자.
<laughs> 야, 지 스스로 돌고 있어. 나 진짜 궁금한 게 왜 다들 군대든 끔찍히 싫어하면서 군대에 관련된 건 만드는 건지 진짜 이해가 안 돼. 내가 미필이라서 이해 못하는 거야? 아니, PTSD라며요. 다들 군대 웬만해서는 뺄 수 있으면 빼라 이런 말들 하시잖아요. 직접 만든 하복이라고요? 와, 애증의 관계구나 진짜. 군대가 무섭다 무서워. 아, 다음 분 기대주입니다. 제 개인적인 기대주 자이로! 아, 자이로 채필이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설명드리는 거지만 렐라렐라 모짜렐라 치즈. 좋아요. 피자의 노래 부르는 자이로입니다. 알아. 난 한 번에 알아보겠어. 다음 주자 마이클 잭슨 있거든요. 자, 마이클 잭슨 보여준다. 마이클 잭슨! 그의 변신!
제가 젤다죠.
<laughs> 젤단데? 자, 두 번째 변신! 야, 젤다라서 그런지. <laughs> 예수님, Jesus Christ! 자, 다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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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상복? 평상복이 제일 비정상인 것 같은 건 기분 탓인가? <laughs> 해군모에다가 뭐야, 오버커트인가 저거? 도두. 오! 컨셉 잘 잡으셨다. 잘 봤습니다, 패션. 자, 다음. 자, 조타로씨. 조타로 그 자체네. 아니, 저것은 설마 아카츠키잖아! 아카츠키, 아카츠키. 이렇게 왈도쿤 소소한 방구석 콘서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갑자기 음도빌런 꼭.
미안하다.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 그 찐따 같던 왈도순이 맞나? 진짜 왈도순은 전설이다.
뿌잉 뿌잉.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 집에 오셨으면은 물건을 하나씩 상납하셔야 돼요. 10,000벨 이상 받겠습니다. 가구 중에서. 일단 밖으로 나와봐. 나한테 이제 수금 좀 걷자. 자, 일단은 여기 들어오신 분들 나한테 바칠 거 바쳐라. 그래, 잘했다. 그래, 이거지. 그래.
1만 벨 없으시면 돈에라도 받습니다.
그래요, 돈이라도 받아요. 쓰레기 버리지 말고!
우리 삥을 뜯어야 진짜 오야분이 되는거라고.
그거 내놔. 그거 줘. 그거 내놔. 그거 줘야 돼. 그거 줘야 돼! 시청자들 삥을 뜯어봤습니다. 괜찮은 것 같은데. 야, 내가 잭슨이 소개시켜줄게. 잭슨이 이거 내가 이거 알려줘야겠네. 어! 잠깐만! 야, 야, 야! 야, 마스크 써! 야! 내 잭슨이한테 뭔 개짓거리야! 야, 쟤 선 넘네?
아! 나와! 자, 이렇게 해서 섬 컨텐츠 한번, 예, 시청자분들과의, 어머! 자, 시청자분들 간의, 예, 패션 콘테스트를 한번 해봤고요. 여러분들 정말이지, 예, 과간이네요. Don't do it! No! No! Don't do it!
Don't do it. I'm a virgin.
자, 찍어요. 뿌잉 뿌잉. 3천만큼 사람의 블랙 버전? 아이언맨인가요? 아! 가슴에 아크 원자로가 있긴 하네. 알겠습니다. 오, 오케이, 오케이. 딱 보면 알 수 있는 거.
Let's go.
아, 인정. 루이지는 인정. 비방용혼? 뭔데? 해봐. <laughs>
Don't do it. I'm a virgin.
뿌잉 뿌잉. 자, 레번클로에서 변신쇼를 보여줍니다. 자, 다윈님. 그녀의 변신 1번 첫 번째입니다. 한번 보죠. 야, 진짜, 야, 해리포터 같아. UK. 아, 영국. 오, 야, 영국 야, 털모자 쓰는 그거. 그 경비원이 털모자 쓰잖아. 털모자 썼으면 완벽했을 텐데. 근위병. <laughs> 네다십 탄지로 좋았습니다. 막판 네다십으로 끝낸 거 합격입니다. 와. 어? 야, 이건 진짜 좋다. 유관순 위인 열사님 아니셔? 대한독립만세. 야, 야, 박수! 다들 박수 쳐! 오졌다리. 금융치료. <laughs> 이런 걸로 내가 눈 하나 깜짝할 거. 어허, 이 사람이 진짜 다음부터 그러면은 진짜 형이라고 부르라고 할 수 있으니 적당히 해. 형이라고 부르라고 할 수 있어. 아니, 이 사람이 내가 이거 돈만 밝히는 놈으로 보이나? 어허, 이 사람이 진짜 정말이지? 어? 이 녀석들 진짜 다음부터 이런 짓 하면은 진짜 나보고 아빠라고 부르라고 할 수 있으니까 조심해. 아, 잘 봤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거 돈 저 충분히 많으니까 여러분들 가져가실 분 가져가세요. 내가 못 가져가서 그런 거 아니야. 에이. 이제 너희들 공범이다. 너희들 공범이야. 자, 섬 닫을게요. 자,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아, 오늘도 재밌는 하루였어.
네, 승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여행을 위한 비행을 맡게 된 코코모입니다. 저희 뛰길 항공편을 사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좌석벨트를 이용해 주시기 바라며 항상 즐거운 여행 되시길 바랍니다.
<laughs> 뭐야?
Hello, passenger. This is Captain speaking, in charge of your flight. Thank you for using our daily airplane.
아, 근데 리얼리티에 진짜 비행기 타면 저렇게 나오거든. 기장님 잘 안 들려. 자, 재밌었네요. 자, 시청자분들의 옷을 한번 봐봤는데요. 다들 컨셉에 충실한 옷을 본 것 같습니다. 다음에도 이런 컨텐츠 있으면 종종 하도록 할 테니 여러분들 많이, 예, 사랑해 주시길 바랍니다. 잭슨아 왜 나와 있어? 아까도 봤어 내 얼굴.